야, 수업하자. 이제 그만.
괜히 맞다고 했다가 아니면은.
어, 그치, 괜히.
<laughs> 2번 정적분과 급수 들어갑니다. 예, 사실 해놓고도 선생님도 웃긴다. 자, 어차피 지금 나중에 공식화 시킬 거니까는 최대한 논리적인 연결고리 찾아내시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것들을 거의 암기식으로 조금 할 줄 알아야 된다. 자, 보십시다. 저번 시간에 어떤 얘기 했냐라고 하면 이런 얘기를 했어. 다음과 같이 y는 fx의 그래프가 하나 이렇게 있다고 하면 알았어. 이렇게 놓고 여기가 a야, 여기가 b야. 그럼 이거를 구분구적법에 의해서 우리가 구한다라고 얘기하면 이거를 n등분하는 거지. 가로의 길이는 델타 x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하냐라고 얘기하면 n등분을 합니다. 따로 쓰기 위해서 여기다 좀 이따 쓸 거야. 델타 x는 델타 x 밑에 써줄 거다. 자, mb-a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n등분을 자르는데 이렇게 해서 k번째 직사각형을 상하비든 하합이든 하나 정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좌표 xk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두겠다. 자, 시작은 a서부터 시작했고 이게 델타 x에 해당되는 겁니까? 그게 몇 번째? k번째라고. 알겠습니까? k번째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a에다가 델타 x가 k번째, 그러니까 요만큼의 길이에 해당되는 게 k번째인데 그냥 여기다 똑같이 집어넣읍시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가로의 길이는 이 좌표를 여기다 대입해야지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차례대로. 자, 일단 뭐냐면 fxk 세로의 길이, 그 다음에 델타 x 가로의 길이, 한 직사각형의 넓이, 이거를 일반항으로 보고 n개의 합을 구한다. 그럼 k는 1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그 다음 limit 뭐가 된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되고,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 밑으로 나오자 차라리. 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겨. 자, 원래 우리는 이게 A에서 B까지의 정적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정의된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결국에 저거의 극한값을 구한다는 얘기는 integral A에서 B까지 어떻게 되냐면 fx dx를 구하는 거하고 다를 바가 없다. 근데 오늘의 목표는 어떤 거냐면 이러한 급수 형태의 식을 뭘로 바꾸냐면 정적분 형태로 바꾸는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 오케이? 그럴 때 지금 쓰이는 상황이 어떤 거냐면 델타 x가 m분의 b-a 꼴로 표시가 되는 거고, xk라는 좌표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a 플러스 m분의 b-ak 꼴로 쓰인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가니? 이런 전제에서 이렇게 풀이가 진행이 된 거야. 이렇게 바꾼다고 생각하세요. 이런 얘기야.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건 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이게 교과서적인 설명인데 어느 교과서에도 이렇게 안 나와 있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잘 들었다가 나중에 결국 푸는 것도 이거 아니고 다른 방식으로 선생님이 요약해서 정리한다. 알겠죠? 그러니까는 약간 논리적인 여기 이야기는 이거에서 끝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어차피 이제 얘가 A에서 B까지 적분하는 게 전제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를 여기서 찾아주면, 굳이 찾아주면 B-A 꼴, A, B-A 꼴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 등장하더라 이런 얘기야. A하고 B가. 알겠습니까? 근데 뭔가 좀 헷갈리지 않냐? 그지? 그래서 얘를 조금만 산뜻하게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바꾸는 방법은 B-A가 상당히 거추장스러우니까 B-A를 뭐라고 놓냐면 P라고 놓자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A에 n분의 PK가 되고 얘는 n분의 P가 되는 거지, 지금 이제. 오케이? 대신 대가가 어떤 대가가 있냐면 여기서 B가 말이야. B가 A 플러스 P로 표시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또 어떻게 표시하냐면 integral A에서 A 플러스 P 그 다음에 fx dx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단순한 B, A, B-A를 P로 치환시켰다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자, 논리적인 연결. 자, 급수. 괜찮지? 오케이? 급수야. 그래서 얘의 합은, 자, 원래 정적분의 정의가 이거기 때문에 이거란 말이야. 오케이? 근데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그러니까는 같은 넓이, 그러니까 넓이로 얘기하자. 알겠습니까? X 위라고 하고. 같은 넓이를 의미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등호가 성립할 수가 있어. 그죠? 그런데 내용적으로 조금 여기에 있는 이런 x하고 델타 x 같은 것들, 여기 xk 델타 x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럼 이제 어떤 거냐면 얘를 어쨌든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전제는 이게 약속이기 때문에 바꿀 수 있는 거잖아. 오케이? 그런데 무언가 여기서 쓰이는 지금 쓰임새하고 여기서 얘기하는 방식이 좀 틀리죠. 얘는 수열이고 함수다 보니까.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하고 얘를 기계적으로 좀 바꾸기 위해서 여기에 조금 주목해서 얘를 이런 식으로 바꿨을 때 여기에 A하고 B를 달아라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기서 일단 걸리적거리는 거 있으면 질문해. 괜찮죠? 응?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B-A가 이거 좀 복잡하니까 얘를 P라고 치환을 하자 이 얘기야. 알겠어? 치환할 거 보면 여기 어쨌든 요거에 B-A로 치환됐으니까 그럼 P로 가능한 표현하는 게 좋잖아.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A 플러스 P처럼 표시가 되는 거겠지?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내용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델타 X는 n분의 P로 표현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그러면 XK라는 것은 A 플러스 n분의 PK로 표현되는 거겠지. 이렇게.
괜찮니 얘들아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제 이런 얘기까지 선생님이 이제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게 정적분을 여러분들이 급수를 정적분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어떠한 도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서부터 구체적인 하나의 예를 가지고 요것처럼 또 깔끔한 예가 없어서 여기저기 다 모든 어디 교재에 이것만 들어가 있긴 한데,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서부터 어디까지냐면 n까지. 자, 1 플러스 n분의 3k, 그 다음에 의 제곱은 n분의 3이라고 놓고 우리가 교과서적인 형태 이거를 빌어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이 얘기야. 얘를 이렇게 바꾼 이유는 뭐냐면 이 안에가 좀 산뜻하게 정리가 되니까. 그래서 나타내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자, 그럼 이제 일로 가볼까? 일단 이거의 함수를 우리가 fx 제곱이라고 fx라고 생각하면 fx는 x제곱처럼 표현되는 거라고 볼 수 있지. 왜냐면 여기 함수꼴이 있으니까 한번 설명해 준 거야. 알겠습니까? 근데 함수를 꼭 이렇게만 볼 게 아니야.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알겠습니까? 예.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자, 여기에서 일단 내가 볼 것을 뭘 먼저 결정을 하냐라고 얘기하면, 오케이? 먼저 결정을 하냐면, 자, 전체를 어떻게 내가 XK로 파악할 거냐, 이 얘기야. 오케이? 자, 교과서적인 풀이는 이걸로 마지막으로 할 거야, 선생님이. 그럼 XK라는 것은, 자, 이 전체를 XK로 놓으면 편하잖아. 그지? 그럼 1 플러스 n분의 3k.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델타 x로 가봤더니, 자, 요거 말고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이렇게 되면, 여기 k 앞에 있는 계수가 델타 x가 됐잖아, 지금. 맞아? K 앞에 있는 델타 x. K 앞에 있는 계수가 델타 x니까. 그럼 델타 x라는 것은 k 앞에 있는 계수를 봤더니 n분의 3이 되니까 얘를 n분의 3으로 놓으면 되겠네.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자, 그리고 자, 요런 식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보면 밑에 거에 조금 더 주목해, 오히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integral, 요게 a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어? 그지? 그럼 여기가 1이야. 위에는 얘가 p야. 그러면 1 더하기 p가 되니까 3. 그 다음에 이 안에는 이렇게 마치 xk가 x처럼 이렇게 바뀌는 것처럼 fx. 그지? 델타 x에 해당되는 것이 마치 dx처럼 돼서 이렇게. 이건 똑같은 건 아니야. 비유를 하는 것일 뿐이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위에 있는 이러한 급수를 이렇게 아래에 다음과 같은 이런 관계식에 의해서 끄집어낼 수가 있어요. 라는 얘기야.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따로 뭐 더 설명 안 해도 되겠지, 선생님이? 오케이? 예. 그러니까 약간 저거를 좀 공식화 시킨 건데, 더 공식화 시키자. 왜 그러냐라고 얘기하면, 조금 더 우리는 이걸 다양한 형태로 적분을 좀 바꿔줘야 되는 상황이 있어. 알겠어요? 오케이? 예. 그래서, 네, 하나를 보여드렸죠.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자고. XK가 어차피 X처럼 바뀌는 것처럼 X가 아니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자고. 오케이? 여기 있는 식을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바꾸기 첫 번째야. 내가 X라는 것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놓겠다. 그러니까 XK를 마치 그냥 X처럼 다이렉트로 어차피 이 전, 아이고, 미안하다. 이게 X제곱인데. 그죠? 잘못 얘기했다. 미안. FX가 아니고, 아이고, 또 이거 헷갈릴까봐 또 다시 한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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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게 지금 어떤 건 전체가 XK꼴 모양이 됐으니까 요 안에가 들어가는 게 X제곱이 돼야 돼. 이거 미안, 미안, 미안. FX가 아니고. 괜찮으세요? 오케이? 미안. 갑자기 또 바꿔서 또 헷갈리는 거 아닐까, 혹시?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지, 사실은. 똑같은 거지. 똑같은 건데, 근데 왜 선생님이 이렇게 미안하다고 얘기하면, 여기 x제곱에 있는 것들, 여기 정확히 함수가 있으니까 함수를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렇죠? fx가 아니라. 똑같은 거긴 한데. 자, 됐니, 여기까지? 오케이? 헷갈리는 거 없지? 괜찮지? 자, 그럼 얘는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 부분을 마치 하나의 x처럼 생각을 하자라는 얘기야. 어차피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이 마치 x처럼 변하고 있으니까. 알겠습니까? 공식화시키기. 응? 그래서 x는 1 플러스 n분의 3k라고 놓읍시다. 괜찮죠, 여기까지? 다음 두 번째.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델타 x는 마치 이 자리에 있는 n분의 3이 뭐 이렇게 dx처럼 변한 것처럼 이렇게 모양새가 나오니까, 그럼 저걸 단순하게 dx로 보고, 여기 k 앞에 있는 계수를 항상 k 앞에 있는 아니, 미안. K 앞에 있는 계수를 항상 뭘로 보면 되냐면 dx로 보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예. 자, 약식 처리하는 거다. 그럼 여기 n분의 3. 자, 그러니까 저 자리에 대신해서 들어갈 것이 마치 이런 것들이 바뀌어 들어가는 것처럼 생각해도 돼. 이런 얘기야. 알겠습니까? 다음은 뭘 구할 거냐면 여기에 들어가는 적분 구간이 있는데 얘를 이런 식으로 계산하지 않고 조금 더 일반적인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해본다라는 얘기야. 어떤 거냐면 기본적인 전제는 얘가 n값이 무한히 커지는 상태에서 생각을 하는 거지, 지금. 됐습니까? 예, n이 무한히 커지는 거야. 그럼 이거의 개수가 무한히 늘어나는 거지, 지금 이제. 자, 그러면 자, n이 무한대라는 전제하에서 나중에 이제 이거 생략할게. 항상 우리는 n이 무한대일 때 생각하는 거야. 그럼 k 값이 1일 때를 생각해보면, 왜냐하면 맨 왼쪽에 있는 건 k를 얘기합니다. 알겠습니까? 1일 때 생각하면, 그럼 여기다 1을 딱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자, x가 이렇게 되는 거지. X가 1 플러스 n분의 3이 됩니다. 그럼 얘는 어디에 가까워지는 거냐면 n이 무한대로 커지게 되면 0이 되니까 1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건 x를 앞으로 이제 이렇게까지 안 하고 x를 1이라고 합시다. 요거 단순하게 이렇게 쓰자. 헷갈릴 테니까. X는 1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어떻게 한다고? 여기 처음이니까 하나 써줄게. K가 1일 때 x는 1 플러스 n분의 3이야. 그럼 n이 무한히 커질 때의 상황을 생각하면 얘가 0이니까 얘를 1이라고 생각하자. 오케이? 다음 두 번째, k가 가장 클 때는 언제냐면 n 값일 때야. 1서부터 n이니까. 오케이? 이건 상수고 얘는 n이지. 근데 n은 변수니까 따라가줘야 돼. 여긴 극한의 의미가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럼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x가 이렇게 되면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K가 n일 때는 x의 값이 여기다 n값 집어넣으면 약분돼서 정리돼가지고 1 플러스 3 하고 나오는 거지. 오케이? 여기 말을 거꾸로 했는데 여기가 n이 들어갔으니까 무한대 적용을 받아서 0이고 얘는 어차피 이렇게 더하면 3밖에 안 나오니까 얘는 4가 되는 거야. 괜찮니? 처음에 조금 헷갈릴 수 있어. 그죠? 오케이? 예, 극한에 의해서 선생님이 어때? 적분 구간을 찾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그러면 저기에 있는 내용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integral, 자, 1일 때 1이고 4일 때 x가 n일 때 4가 된다고 하면 이거를 아래 끝, 이것을 윗끝으로 1,4 잡아주시고 저기에 있는 게 x제곱이니까 x제곱 dx. 그럼 아까 쉽게 한 것 같은데 너무 복잡하게 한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면 지금 이것 때문에 아니고 그 다음 우리가 variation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이거를 조금 더 기계적으로 우리가 공식화시키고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됐니? 여기까지? 응. 됐어? 됐니? 오케이? 자, 그래서 하나 바꿨다. 자, 이게 첫 번째 예야. 오케이? 이제 다음 이제 두 번째 예로 가볼게요, 선생님이. 어디서 할까? 여기서 할까? 자, 여기다 지우고, 여기다 깔자, 두 번째를. 이게 두 번째입니다. 자, 왜 그러면 이런 방식으로 아까 좀 심플하던데 왜 그걸 굳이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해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다양한 버전으로. 알겠습니까? 다양한 버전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면 1 플러스 n분의 3k가 있는데, 그러니까 일단 x부터 먼저 정하는 걸로 해. 내가 이거를 x로 잡겠다 이런 얘기야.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뭘 잡느냐에 따라 함수가 다 달라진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하면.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x를 n분의 3k로 잡는다고 하면 k 앞에 있는 게 일반적으로 dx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죠, 선생님. 알겠습니까? 그래서 dx는 n분의 3이야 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어.
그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되는데요? 라고 얘기하면, 자, 이렇게 되면 k가 1일 때, 자, n이 무한대라는 전제를 미리 깔자고 그랬지, 선생님이. 그럼 여기가 3분의 1, 아니, 미안, n분의 3이 되는 거고, 그럼 x가 무한히 커지는 거니까 x의 값은 얼마냐면 0이 나오는 거라고. 괜찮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거 암기하는 거야.
그냥 DX가 째예요. 그 세모 X?
아니, J하고 그냥 똑같은 건 아니고, 사실 같은 개념은 아닌데, 같게 보고 하는 거야, 지금.
알겠죠?
이게 이제 약간 논리적인 맥락은 조금 결여돼. 알겠어? 오케이. 아까 그래서 논리적인 맥락은 저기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그 얘기야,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약간 기계적인 어떤 적분을 바꾸기 위한 작업들을 하는 거야, 지금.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일 때 x는 0이 되고요. k 값이 얼마일 때냐면 n일 때, 그러니까 뭐냐면 외워서 하는 겁니다라는 얘기를 선생님이 좀 간접적으로 얘기한 거라고 봐야 돼. 알겠어? 예. 그럼 k가 n이면 여기다 n 집어넣으면 약분되고 정리되면 x가 얼마야? 3이야. 그지? 그럼 아래 끝이 얼마냐면 0이 되고 위 끝이 얼마냐면 3이 돼. 그러면 요렇게 x를 잡아버리면 적분 구간이 달라지는. 오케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얘를 하느냐? integral 0에서 3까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1 플러스 얘를 x로 놓기로 했잖아. x의 제곱 dx. 물론 당연한 얘기지만 어떤 거야? 이거를 적분해도 21. 이거를 적분해도 21. 알겠습니까? 오케이? 다음. 하나 더 갑니다. 괜찮죠? 오케이? 예. 자, 제일 일반적으로 쓰는 건 어떤 거냐면 이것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중요하긴 해. 알겠어? 그럼 두 번째는요, 다양하게 바꿀 수 있다라는 베리에이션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거야. 이거 지워도 되겠지? 정의 이제 끝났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지워도 돼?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찍어.
아니, 이미 지워졌어요.
그럼 나중에 선생님 동영상 보고 하게.
아, 네, 동영상
자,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x를 뭘로 잡느냐에서 지금 확확 바뀌고 있으니까 이번에 x를 이렇게 극단적으로 잡아보겠다 이런 얘기야. 뭘로 잡냐라고 하면 n분의 k. 근데 세 번째 이렇게 n분의 k를 x로 잡는 게 좀 중요해. 왜 그러냐면 함수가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어떤 게 있냐면 적분 구간이 단순해지면 좋단 말이야. 오케이? 응? 뭐가 다 이렇게 단순하게 나오는데요. 봐봐. x를 내가 여기서 n분의 k로 놓겠다 이런 얘기야. 쫓아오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항상 그랬지? k 앞에 있는 게 뭐라고? dx라고 그랬지? 그러면 여기서 n분의 1이잖아. 계속 n분의 3이었는데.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k 앞에 있는 계수가 n분의 1이야. 처음 할 때는 암기가 잘 안 돼. 알겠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영상 보고 알겠습니까? 다시 이렇게 헷갈릴 때마다 한 번 한 번씩 복기를 해. 알겠습니까? 대단히 중요해, 이거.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럼 역시 맨 처음 값은 k가 1일 때니까 여기다 1 집어넣으면 n분의 1 되니까 그때 x의 값은 0이 나오는 거야. 무한대분의 1 되니까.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다음. K가 n일 때는 선생님 어떻게 돼요? 라고 하면 여기다 n을 집어넣으면 x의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0 이렇게 나오네. 아, 0이야? 1. 미쳤네, 선생님. 1. 됐죠, 여기까지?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주어진 주식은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이게 아래 끝, 이게 윗끝이야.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제일 깔끔한 적분 구간이 0에서 1까지잖아. 오케이? 이거보다 더 쉬운 적분 구간은 없잖아. 오케이? 예, 대신 함수가 좀 지저분해지지? 자, x라고 놓은 것만 x로 바꾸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래, 기계대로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x로 놔준 거라고. 근데 이거만 선생님이 하는 게 아니라 교과서도 이런 거 있어. 되게 많아. 이런 설명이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1 플러스 3x가 되고요. 의 제곱에, 자, dx를 놓는데 문제가 있네, 여기에. 얘가 지금 n분의 1이 아니잖아. 3이잖아, 3. 그렇지? 그럼 이 3은 어디로 가야 돼? 맨 앞으로 가는 거라고. 알겠어? 상수니까. 그래서 3. 물론 이걸 적분해서 똑같이 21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뭔 얘기인지? 오케이? 예, 정리하고 선생님한테 추가 질문.